돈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남자는 마지막에 위스키 가야 돼요. 팔찌는 이거는 두 개는 다 카르티에 거고 세 개 하나밖에 없습니다. 파텍 필립이라고 하는 메이커인데 괜찮은 시계 하고 있네. 그 정도. 이거는 일본 돈, 우리나라 돈. 들어가 있다! <laughs> 이거 들어가 있네. 안녕하십니까. GQ 구독자 여러분, 추성훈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저는. 네. 이거는 뭔가 직접적으로 많이 움직이는 것도 있고 생각도 많이 고민하면서 만들어야 하는 콘텐츠라서, 그래서 확실히 숫자가 많이 나가면 좋고 많이 안 나가면 진짜 이게 마음이 아프고 하니까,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하고 있는데도 주변에 있는 친구도 아 진짜 재밌다 재밌다고 하니까 또 스트레스 받아요. <laughs> 네. 아 진짜 이게 그냥 그대로 와가지고 이게 너무 더러운데 괜찮은 건가 싶어서 좀 궁금해요. 이상한 건 안 들어가 있지만 <laughs> 진짜 많이 들어가 있는데 괜찮은 건가? 예, 예. 아, 이 가방은 사실은 제가 하는 브랜드 가방입니다. 자기 거라서 홍보하는 건 좀 그렇지만 그냥 괜찮아요. 편하고.
뭐 평소에 어디 갈 때도 많이 물건 잘 들어가고 하니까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크기고 하니까 뭐 원단도 좀 비싼 걸 써가지고 뭐 물건보다는 가격대가 좀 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맨날 이걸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눈이 안 좋아서 이제 나이가 먹어서 이런 걸 해도 안 보이니까 이런 안경은 무조건 우리 나이 때는 필요합니다. <laughs> 선글라스는 이거는 그 전에 샤넬에서 샤넬 물건 제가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좋아해서 가방도 그렇고 선글라스, 특히 선글라스 많이 가지고 있고 옷 같은 것도 많이, 여자 거도 사이즈 큰 거를 제가 입고 있습니다. 로렌조라고 하는 이태리 건데 15년 이상 됐나? 이거 하나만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냄새가 이제 얼마나 뿌려도 이제 저는 냄새가 없어요. 다른 사람이는 추성훈이 왔다, 형 왔다 라고 했는데 저는 안 나요. 이제 마비가 돼서 냄새가 안 나니까 저는 막 뿌려요. 이렇게 6번 정도 써요. 근데 피부에다가 하면 조금 뭐라 할까, 그래도 알코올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가 조금 이게 조금 이상해지니까 옷에다가 많이 뿌려요, 저는. 예, 그런 스타일입니다. 남자 거도 여자 거도 너무 세니까, 그리고 이런 향수를 쓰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이태리 가면 있는데 아시아에서는 없어가지고 저는 아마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에 한국에 들어왔어요. 그 우리 동생들이도 이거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구매하는 친구들도 많이 나와서 사실은 이거는 소개 안 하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정도 제가 좋아하는 향수입니다.
그리고 진짜 많은데, 이게는 보즈 건데 그 귀 안에서 집어넣는 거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하면 소리가 엄청 좋아요. 이게 뼈에서 나오는 소리라고 해가지고 하는 거. 보스 거 이거 보스 거 좋은 거 제가 가지고 있고, 이거는 애플 거 에어포즈 프로, 이거는 4. 일단 <laughs> 3개 있습니다. 맨날 진짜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 쓰면 이게 배터리가 금방 떨어지니까 이거 떨어지면 이거 쓰고, 이거는 오늘 샀어요. <laughs> 아까 공항에서 샀습니다. 그렇게 음악보다는 이게 영상 같은 거 보면서 공부하면서 하는 시간이 많아서 이런 걸 좀 저한테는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3개. 이게 골든 컨셉이라고 시계 애플워치 시계 케이스랑 그 애플워치 어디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있다, 있다. 애플워치입니다. 애플워치인데 애플워치 케이스 메이커예요, 골든 컨셉이. 거기에서 나오는 아이폰 케이스입니다. 그래가지고 좀 멋있어요. 이런 거 있습니다. 약간 좀 남자 같죠? 약간 람보르기니 같은 느낌. 그렇게 되면 좋지. 좋죠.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은데요. 이거는 그 골든 컨셉이 스웨덴에서 오시는 사장님이 직접적으로 저한테 줬어요. 이게 뭔가 몇 피스라고 주고 있는데 9개 중에 하나, 1번. 네, 1번. 9개, 세계에서 9개 만드는 건데 저는 넘버를 1번 받았습니다. 예, 예. 뭐 사실 이게 다이아몬드라서 <laughs> 조금 무겁거든요. 그러니까 운동하면 조금 그렇지만 아마 뭐 생각보다 가볍네. 나는 무겁게 생각했는데 저는 금 색깔 좋아해서, 아, 여기 근데 요즘에 현금 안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뭐가 있을 때 현금이 필요하니까 저는 이건 일본 돈, 우리나라 돈 5만 원, 그 다음에 미국 가면 안 되니까 100달러, 이렇게 세 개, 이거만 있으면 된다고 해서 맨날 여기 집어넣고 있습니다. 예, 현금을 이게 한 3개 딱. 오, 처음 해봤거든. 오, 느낌이 있네. 오. 예, 이거는 옛날부터 가지고 있는 파텍 필립이라고 하는 메이커인데 어디 세계 어디 가든 그냥 괜찮은 시계 하고 있네. 그 정도. 이거는 제가 디자인해서 만드는 반지, 다이아몬드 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세계 하나밖에 없습니다. 팔찌는 이거는 두 개는 다 카르티에 거고, 이거는 목걸이까지 이게 너무 세게 하면 좀 되도록이면 심플하게 하는 게 좋다고 해서 이거는 저는 교회는 안 가는데 옛날부터 십자 크로스가 좋아해서 옛날부터 이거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 브랜드 하고 있는데 그 후드티 공항 가면 아니면 <coughs> 비행기 타면 갑자기 추울 수 있으니까 추성훈이 성라고 해가지고 SUNG라고 이렇게 마크를 만들어서 약간 운동하는 사람이 더 편하게 입고 아닌 사람도 약간 원단 좋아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를 컨셉 잡아서 열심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뭐 누구나 아는 마샬 이게 스피커인데 요즘에 트로트 불러야 되는 방송 <laughs> 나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거 들면서 <laughs> 샤워실 안에 들어갈 때 이거 쓰면서 듣고 있는 스피커입니다. 이거. 위스키입니다. 예. 제가 한국에 오면 무조건 한 병씩 주세요. 그래서 제가 심심할 때 혼자서 한 잔, 두 잔 먹으면서 그냥 시간 보내고 있는 같은 친구라고 생각하면 돼요. <laughs> 깊어요. 이게 30년 특히 깊어요. 무기간도 있고 약간 초콜릿이랑 마시면 진짜 딱입니다. 아니 다 먹으면서 없어요 저는. 응? 아, 야마자키 50년. 한 병에 한 8억 정도인가? 예, 그거를 아는 선배에서 통해서 한번 마셨습니다. 엄청 달아. 남자는 마지막에 위스키 가야 돼요. 네. 진짜 많은데 진짜. 이거는 제 그 손 브랜드 여기랑 이거랑 검정 거랑 하얀 거 두 개만 있으면 어떻게 어디나 갈 수 있으니까 제 브랜드 거. 이거는 마사지, 예, 좀 힘들 때 좀 세게 해야 되니까 저는 후배나 동생한테 좀 해달라고 하는, 예, 이런 것도 있고. 아, 진짜 많은데 진짜. 아, 이거는 립스틱. 아, 이거는 무조건. 아, 요즘에 많이 건조하니까 이거는 뭐 립스틱 많이 해야 됩니다. 예. 멘솔레타무? 멘솔 그게 좀 시원해요. 저는 제일 좋아해요. 제일 엄청 싼데 까지면 이거 하면 금방 나요. 몇 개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개 <laughs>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머리, 이제 머리가 이제 길어서 이게 운동할 때 이렇게 하려고, 예. 좀 머리가 요즘에 길어서 이제, 그래도 이번 주에 좀 삽발해야 됩니다, 저는. 외모 대결 해가지고 져가지고 제가, 그래서 어떻게든 뭐 댓글로 자르지 말라고 많이 하시는 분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약속했으니까 잘라야 돼서 이번 주 잘라야 됩니다. 완전, 네. 아, 이것도 필요합니다. <laughs> 아니, 이거는 다 떨어지면 이게 배터리가 다 떨어질 때 이거 최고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개.
아, 그 크림인데 VT라고 하는 메이커인가? 그 안에 100, 300, 500, 700인가 그거 있는데 이게, 아, 이거는 쓰셔야 돼요. 한번 쓰시면 알겠지만 이거 하면 이게 뭐라고 할까? 아, 약간 이게 뭐라, 유리? 아, 유리를 조그맣게 해가지고 바르는 느낌이 아파요. 그런 느낌이. 한번 써볼래요? 진짜 따가워요, 이거. 그러니까 따갑죠? <laughs> 이게 엄청 효과가 있대요. 예. 이거를 가끔씩 쓰고 있었고. 아니요, 또 해요. 돼요. 그냥 뭐 되는 거. 예. 핸드폰 두 개째야. 하나는 프라이빗고 하나는 일 때문에 하는 거 두 개 이렇게 나눠서 사용하는 겁니다. 이거. 오! 오, 그거. 잠깐만, 저도 기억 안 나네. 이게 들어가면 최고입니다. 들어가 있다! <laughs> 이거 들어가 있네. 똑같이. 보세요. 와, 이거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한국, 우리나라 거, 미국, 일본. 이거, 오, 이게 현금이 필요합니다. 가끔씩. 자, 제 지갑. 예, 뭐, 엄마가 사주신 건데. <laughs> 비싼 지갑보다 이게 더 많이 들어가고, 만약에 이게 떨어져도 어디나 훔쳐 안 가요. 이게 그냥 <laughs> 지갑이라면 그냥 가는데, 그냥 이거라면 한 5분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이거를 쓰기 한 1년 정도 됐나? 예, 쓰고 있는 제 지갑입니다. 이게 돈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제 지갑. 이제 거의 다 됐나? 이거는 트로트 지금 연습하러 왔다고 했잖아요. 이거를 가사예요. 제가 한국 글씨를 정확하게 아직 몰라서 일본어 글씨를 적으면서 이게 보면서 연습하는, 예, 가사입니다. 일본 가사. 예. 이거는 계약서. <laughs> 이거는 오토바이 면허 졸업, 그 학교 졸업했다. 요번에 이게 따기 위해서 저는 한 5개월 걸렸어요. 매일 가도 한 달 반 걸려요. 그 정도 힘들어요. 근데 이거 가지고 경찰 가면 면허를 줘요. 그거를, 이게, 그러니까 잊어먹으면 안 돼요, 이거는. 예, 예. 이제 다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왜 여기 들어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제 귀걸이.
예, 제 귀걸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격투기에서 이기고 나서 산 거고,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다 저 혼자 의미가 있는 그거라서, 그치, 이런 거 좋아해서. <laughs> 예, 그런 거를, 네, 약간 그렇게 되면 사실은 와이프한테 이유가 되죠. 이기디가 샀다. 이거 뭐 말 못하지, 그러면. <laughs> GQ 구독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계속 일본이랑 한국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이 백팩 진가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가방은 무조건 이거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재밌는 것 같고, 정 아이템 같은 거 많이 생각하면서 그 GQ도 같이 우리 GQ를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